또까 TV. 오늘 리자몽이 나오길 바라며 이 뱃속에서 리자몽이 나오는 샤이니트레져 EX 흑자몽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SAR로. 자, 오늘 또 국내판 샤이니 EX 트레저 EX를 까보겠는데요. 아, 요즘 일진이 안 좋습니다. 포켓몬 카드도 한 번씩 좋은 게 나와야 으쌰으쌰 할 텐데요. 계속 안 좋은 게 나오고 평타 하를 못 치니 평타 이하를 치니 포켓몬 카드에 약간 신뢰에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팩이 나올지 여러분들도 좋은 팩이 나오기를 기도해 주세요. 아무튼 바로 촬영을 우리 아들과 시작해 보겠습니다. 총 10팩이고요.
저는 오늘은 안 하고 아빠가 한번 오랜만에.
아닙니다. 아들이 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조수 손. 자, 넘어갑니다. 자, 한 장씩 빠르게 진행합니다. 고라이돈, 구구페퍼비, 볼트로스, 위대한 엄니. 가야 예전에 모야모는 두 번째 팩에서 나와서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영상 다 보셨죠? 그런 일이 그 뒤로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 이런 참담한 현실. 흑자몽을 기대해봅니다. 일본 팩은 흑자몽을 두 개나 주더만. 이건 이렇지 이런 거 말고 좀 줄라면 피카츄나 주지요. 그죠? 자, 봅니다. 네모의 B, 성성공 화갈동 음번. 그 다음 찌리삐 며칠 전에 나왔던 건데 찌리 찌리 찌.
띠리릭 띠리릭.
목표도 157을 한번 다 모아볼래 했는데 솔직히 너무 봉입률이 안 좋습니다. 계속 같은 것만 나오고 이러면 157는 전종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가장 힘든 게 157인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옆에 이미 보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성의가 없죠. 이래서 조수를 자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자몽 EX 테라살이 나왔군요.
리자몽 EX SAR을 원하는데 리자몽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에 뭐가 나올지. 토우 EX. 어? 뭐죠? 뭐야? 뭐죠? 뭐야? 뭐가 또 나왔습니다. 우리 아들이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이런 망할 일이 있나요? 뭐야 뭐. 지금 흑자몽보다 원래 인기가 많았다가 지금 흑자몽이 역전을 해서 이거는 2등 카드 정도 되죠. 두 개째입니다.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일단 진정하고 마지막 팩까지 개봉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들 봤습니까? 던지는 거?
아, 죄송합니다.
자, 아빠가 이제 해보겠습니다. 탐니스, 미니브, 꼬악스, 네오티오, 발레 학생, 발레, 그렇죠? 기분이 갑자기 좋았습니다. 미우, 구루대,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모야모가 떴지요. 모야모가 뜨면 딴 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 라스트 두 팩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두 팩은 아들한테 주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서 또 뭐가 나올지. SAR에 있으면 뭐가 또 하나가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 보십시오. 클래스 버터라.
나머지는 역시나 미라이돈이죠.
일단은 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모야모가 있기 때문에 딴 놈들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모야모 이거로 촬영 영상각이 떴습니다. 아무튼 유튜브 각이 떴어요. 모야모 벌써 두 개째입니다. 근데 흑자몽 아직도 구경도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튼 오늘 참 마지막 팩에서 기분 좋은 모야모로 끝낼 수 있어서 기분이 좋죠?
네.
오늘 하루 여러분도 복 받아 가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오늘 또 좋아요 구독 눌리시면 촬영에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죠. 뭐야 원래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돼 있었나요? 아무튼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까TV 촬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또까TV
끝!
끝!